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십이일 수요일 현재 시각 아홉 시 오십 분 지났습니다. 최근에 국제유가와 관련된 이슈, 뉴스들 굉장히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사상 처음으로 지난 오월물 크루드오일 가격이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 아래로 폭락하면서 원유를 팔면서도 돈을 얹어줘야 하는 그런 비정상적인 상황이 발생했다. 아마 그런 뉴스 보셨을 겁니다. 근데 지금 유월물도 좀 위태위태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국의 시추업체인 유니트 코퍼레이션이 파산 신청을 준비 중이다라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이 유니트는 이 셰일 석유 및 가스를 시추하는 업체입니다. 국제유가가 유례없이 이렇게 폭락세를 이어가면서 이와 같은 미국의 셰일 산업이 최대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유가가 진정세를 보이지 않는 상황에 더 많은 업체가 파산을 신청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는 분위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와 같은 에너지 기업을 지원할 기금 조성을 지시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원유시장 지원 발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록적인 패닉성 폭락 장세가 이어졌죠. 어저께는 새벽 세 시경에 에이치티에스가 좀 멈춰질 정도로 굉장히 큰 폭락 흐름 육 점 오 달러까지 가격을 내려주었었고요. 지금 현재는 굉장히 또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OPEC과 OPEC 플러스가 비상회의를 여는 방안도 추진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요. 네, 이런 소식들이 앞으로 원유 시장의 이 극심한 불안 장세를 잠재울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되겠죠. 오늘은 또 원유재고 발표가 있는 날이기도 한데요. 어, 최근에 이 국제유가 크루드 오일의 흐름은 수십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한 그런 장세인 거고, 그러한 장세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 라이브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해외 선물은 어느 정도의 변동성 장세에서 그 변동성을 가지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음, 금융 상품, 파생 상품인 거잖아요. 오늘도 이러한 좀 극심한 불안정한 흐름을 보일지라도 제임스대표님의 매매 기법 원칙을 준수해서 오늘도 기법 검증 영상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티에프존 우하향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오늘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매도 진입의 신호 어떤 게 있는지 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진입을 할 수 있는 시점은 지금 현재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고 음, 지금 오십삼 분이니까요. 잠시 후에 오십칠 분이 되기 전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하면서 어떻게 기다리고 어떤 신호가 나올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공유를 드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육, 오십육 분 지났고 오십칠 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일단은 매수 진입의 신호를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진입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되지 않으니까요. 만약에 가격이 조정을 받아서, 어, 좀 하락을 하게 된다면 씨피나 티브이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은 지금은 진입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나스닥 지수, 어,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도 제가 좀 늦었는데 오늘도 자꾸 상태가 늦었네요. 일단 좀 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열 시 구 분 향하고 있는데요. 지금 애매하기 때문에 지금 진입하지 않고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그렇게 멀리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진입하지 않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열 시 십이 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좀 애매하긴 한데요. 십이 분이 되었을 때 매수 진입 신호가 맞으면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손절 십오 틱 잡고요. 사, 구 가격 오면은 지금 체결이 되었어요. 우선은 십오 틱 손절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삼, 사가 되겠죠? 손절이 되면은 손절되고 나서 지금 씨피 기준으로 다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진입한 기준은 씨피 매매 기법인 거고요. 씨피 일삼사구 그리고 손절 라인은 삼, 사가 되는 거고요. 손절이 되면은 손절되고 나서 다시 씨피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손절이 될지 안 될지 먼저 지켜봐야 되겠죠. 삼십 틱 수익 구간은 칠, 구가 되니까요. 아, 칠, 구가 가격이 보이네요. 그리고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그렇게 멀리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일단 차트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뉴욕 증시 개장을 하겠네요. 좀 더 차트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삼칠구 청산 삼십 틱 우선 확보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전체 청산을 할지 한 계약만 청-, 청산을 해야 될지 좀 사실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일단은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그렇게 멀리 있지 않으니까 우선은, 어, 손절 일단은 그대로 설정해둔 상태에서 조금만 더 대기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손절이 되지 않는다면 뉴욕 증시 개장하기 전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보는 걸로 할게요.
지금 현재 시각 열 시 이십육 분 지났는데요. 뉴, 뉴욕 증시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일삼칠구가 삼십 틱 수익 구간이었는데 일단은 일삼칠구에 청산 예약을 걸어 두도록 하고요. 음, 티더블유 매도 신호 부근 때문에, 어, 일단 좀 기다려 보도록 해요, 할게요. 일삼칠구에 청산 예약을 걸어두고 만약에 청산이 된다면 다시 진입 신호를 기다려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칠구와 뭐 어떻게 좀 몇 틱, 한 사십오 틱, 오십 틱 정도의 차이인데요. 뉴욕 증시 직전으로 이제 변동성 움직임 때문에 본절되는 것보다 아까 청산을 미리 하는 게 좋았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목표했었던 가격에 도달되지 않고 지금 가격이 하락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일삼칠구에다가 청산 예약을 걸어 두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전체 청산도 지금 준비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일, 어, 제가 일삼사구에 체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니까 그래도 일사사구까지 가격이 올라가는지를 한번 지켜보고요. 그렇지 않고 일삼칠구에 삼십 틱 청산이 된다면 다른 진입 신호를 다시 기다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가격이 위로 올라가든 일삼칠구로 다시 내려오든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곧 있으면 뉴욕 증시 개장을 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시각 열 시 삼십오 분 지났는데요. 지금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서요. 음, 일단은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제 목표 가격까지 오래 남지 않은 상황이니까요. 현재 시각 열 시 삼십팔 분 삼십구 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사사삼에 가격이 멈춰서 있어서요. 일단은 일삼삼구 청산이 되거나 아니면 지금 일사사구에 저는 청산 예약 여섯 틱밖에 <laughs> 남겨두지 않고 지금 가격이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어, 음봉이 보이는 시점에, 어, 청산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일사사구까지는 백 틱 수익 구간이라서 지금 티더블유 매도 신호도 거의 임박한 상황이기 때문에요. 근데 지금 움직임이 없는 상황이라서 좀 기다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십팔 분 지났습니다. 중간에 제가 마이크가 꺼져 있는 걸 모르고 혼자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어, 소리가 들리지 않은 바람에 중간에 좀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은 가격이 멈춰 있었을 때 음봉 보이면 청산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일사사구에 이미 청산 예약이 되어 있는 상황이었었고, 어, 그 청산된 가격에서 백 틱에서 그냥 청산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음봉을 보이는 가격을 기다릴 필요도 없는 상황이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그, 그 부분도 지금 매도 진입한 게, 어, 영상 음성에 남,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별도로 표시는 했던 것들 이제 다 지운 상태인 거고요. 매도 진입하면서 제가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 부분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앞부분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다 표시를 지운 상태인 거고요. 이제 원유 재고 발표까지 한 십 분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선 저는 이제 전체 청산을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티비 매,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면 손절 십오 틱 잡고 매수 진입하는 거는 같이, 어, 검증 영상에 공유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칠십오에 지금 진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이미 백 틱 수익 구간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별도로 청산을 하도록 하고요. 어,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 다시 한번 영상 제대로 <laughs> 공유 드리면서 손절 십오 틱 잡고 진입을 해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은 좀 대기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이십칠 분이고요. 이제 원유 재고 발표까지 삼 분 정도 남았는데요. 어, 티비 매수 신호에서 매수 진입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진입을 만약에 했는데 손절이 된다면 손절되고 나서, 어, 매도 진입의 신호를 다시 한번 차트 보면서 점검을 해보려고 해요. 지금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이미 나온 상태인 거고요. 그리고 어, 지금 티비 매수 신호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육십 분봉 차트 기준으로는 매도 추세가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티비 매수 신호에서 손절이 되면 육십 분봉 차트의 매도 추세 방향대로 매도 진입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일단은 지금 원유 재고 발표되고 나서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면 손절 십오 틱 잡고 매수 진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일삼칠일보다 한 번 더 가격을 내려주어야 티비 매수 신호가 되는 건데요. 일단 정확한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지를 일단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원유 재고 발표되기 직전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곧 원유 재고가 발표가 됩니다. 오늘 변동성 장세를 보여줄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데요. 일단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진입 신호는 티비 매수 신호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손절이 되면 매도 진입 씨피가 됐든 티비가 됐든 매도 진입이에요. 지금 원유 재고는 발표가 됐을 거고요. 결과는 나중에 한번 뭐 내일 아니면 오늘 거래가 끝나고 나서 확인을 하는 게 좋겠죠. 편견을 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살짝 가격을 내려준 상황이긴 한데요. 일단은 정확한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면 매수 진입을 할 거고요. 정확하지 않으면 좀 더 기다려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육 분 지났습니다. 지금 정확한 <laughs> 티비 매수 신호 기다리다가 지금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 육십 분 봉 차트 기준으로 티에프존 우하향 유지 보여주고 있는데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티비 매도 신호도 나오려면 좀 기다려야 되고요. 또 가격이 또 멈췄어요. 음, 일단은 좀 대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티비 매도 신호를 기다리게 될지, 지금 씨피 기준으로도 매, 매도 신호는 여러 차례 나와준 상황인데, 제가 티비 매수 신호를 기다리다가 지금 가격이 좀 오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티비 매도 신호, 티더블유 매도 신호, 티비 매수 신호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가격도 또 변동성을 보여줄 수도 있고 하니까 좀 충분히 기다려 보고요. 어, 열두 시 삼십 분 전까지 진입을 하지 않는다면 오늘 그 백, 백삼십 틱 수익으로 그냥 마무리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잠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호가창에 잔량이나 건수 같은 것들을 움직이고 있는데 가격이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좀 대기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오십일 분입니다. 일오이칠보다 한 번 더 가격을 올려주게 되면 티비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기준으로 매도 진입하고, 어, 손절이 날 경우에는 더 이상 진입하지 않고 오늘 종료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가격을 올려주게 될지 아니면 다시 또 내려주게 될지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오십구 분 지났습니다. 지금 이제 티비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하려고 하고요. 열두 시가 되면 음봉 보이는 가격에 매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이십 초 정도 남았으니까요. 잠시 후에 진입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십팔에, 이십팔에 진입 예약을 걸어두도록 할게요. 음, 완전히 벗어난, 원칙을 벗어난 건 아니기 때문에 진입을 했고요. 손절 일단 십오 틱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삼이 손절 라인이 되는 거고요. 손절이 되면은 지금 열두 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진입하지 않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지금 진입한 기준은 티비 매매 기법인 거고요. 진입 가격은 일오이팔, 손절 라인은 일오사삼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단타 수익 구간 삼십 틱은 일사구팔이 되겠죠. 일단 일사구팔에다가 한 계약 청산 예약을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육십 분봉 차트도 보면은 티에프존 우하향인데요. 일단은 알 수 없어요. 추-, 추세를 예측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정해진 자리에서 그냥 진입을 하는 겁니다. 일단은 손절이 되거나 아니면 단타 수익 구간 일사구팔까지 내려오거나 하는 시점에 다시 한번 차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삼십 틱 단타 수익 구간의 한 계약, 그 다음에 십오 틱 손절 라인에다가 전체 청산 예약, 지금 삼십 틱 수익 청산이 되었네요. 말씀드리는 와중에 음, 우선은 삼십 틱 수익 확보를 하도록 하고요. 음, 결정되기 전까지는 일단은 본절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 청산 준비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좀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시가 열두 시 칠 분 지났습니다. 지금 삼십육까지 내려왔는데요. 이 이십팔 가격 내려오면 청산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일단은 이십팔에다가 가격 내려오면 전체 청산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오늘 두 번, 원래는 제가 티더블유 기준으로 <laughs> 매도 진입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고, 일단은 지금 청산을 할게요. 이십팔 기준으로 청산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렇게 되면 일오이팔에 매도 진입을 해서 삼십 틱 단타 청산, 그리고 일사이팔 백 틱 청산, 그러면은 총 이백육십 틱. 지금 이제 두 번의 진입을 통해서 한 번은 씨피 매수 진입을 했고, 어, 마이크가 꺼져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공유 드리지 않은 걸로 일단은 어, 생략을 하고, 그 다음에 티비 매도 진입을 처음부터 하려고 했었던 건 아니죠. 티비 매수 신호를 기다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진입을 할 수 없는 그런 매수 신호였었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았었고, 그리고 나서 매도존이 이제 내려와 준 시점에 제가 티비 매도 진입의 신호를 한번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원칙에 벗어나지 않는 진입자리였기 때문에 원래는 아마 더 정확하게 한 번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티비 매수 신호 오늘 기다렸던 것처럼 그러려고 했었는데요. 일단은 정석 진입 가격에 맞는 상황이었고 해서 그래서 매도 진입을 하게 된 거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두 번의 매매를 통해서 총 이백육십 틱의 수익을, 수익 청산을 하게 된 거였고요. 오늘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었을 때, 어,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기법 원칙 준수해서 오늘 이제 어떤 변동성 장세가 이어진다 하더라도 원칙 매매하면, 어, 수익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여러분들께 들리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어, 원칙대로 하면 좀 변동성 강하게 뭐 장대 양봉, 장, 장대 음봉이 보인다고 했을 때 두려워하지 말자라는 제 스스로의 어떤 각오이기도 합니다. 제임스 대표님의 매, 매매 기법은 정해진 진입자리에서 진입과 청산을 반복해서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그거를 내가 직접 수익이 난다라는 거를 내 눈으로 검증도 하고 진입자리 연습을 다 하신 상태에서 어느 정도 기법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이 서실 때까지 계속 연습을 어느 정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실전에서도 모의 투자하시고 검증하신 것과 동일하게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요. 모의 투자나 검증할 때에는 실제로 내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긴장감이라던가 그런 게 덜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내가 그동안 검증하고 연습을 했던 게 거짓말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연습하고 검증했더니 수익이 쌓였더라라는 거는 내가 내 눈으로 확인한 이상 그건 거짓말이 아닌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검증한 대로 모의 투자한 대로 원칙만 지키시면은 누적 수익을 분명히 쌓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장중에서는 진입하기가 굉장히 많이 두려울 수도 있어요. 특히 오늘 제가 씨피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하려고 할 때 이미 강하게 크게 상승을 한 상태였었기 때문에 이백 틱, 백, 이백 틱 가까이 크게 상승한 상태였었기 때문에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는 오를 만큼 올랐으니 이제 좀 떨어지겠지라고 해서 매도 진입을 한다던가 그런 경우들을 좀 비일비재하게 볼 수가 있는데, 제임스 대표님의 기준으로는 매도 신호가 아니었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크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씨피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했던 거고요. 예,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검증하신 그대로 원칙 매매 꼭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